오늘 본문은 어제 말씀과 이어진 거예요. 힘센 천사가 나타났잖아요. 어제 말씀 보면. 그래서 이제 작은 책을 먹으라 그랬는데 오늘은 힘센 천사가요, 작은 책이 아니라 사도 요한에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었다 그랬습니다. 이 갈대는 우리가 생각하는 강에 있는 그런 갈대가 아니에요. 이 갈대는 뭐냐면은 칼라모스라고 하는 건데 물건이나 건물을 재는 도구예요. 우리 말하면 자죠, 자. 자를 준 겁니다. 이를 자를 주면서 이제 사람을 재라 그래요. 근데 말씀 보면은 재야 되는 사람이 있고 재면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1절을 볼까요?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그러니까 성전과 제단 그 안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은 이 자로 측량을 하는 거예요. 2절을 볼까요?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성전 바깥 마당에 있는 사람은 측량을 안 해요. 내버려 둬요. 근데 이 측량이라는 말은 성경의 구약 성경의 측량이라는 말은 뭐냐면은 재건한다, 보존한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호한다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이 성전 안과 그 지성소죠. 거기서 예배하는 사람은 보호하고 성전 바깥 마당에서 예배하는 사람은 보호하지 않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구약의 성전을 보면은 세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성전 바깥 마당이 있고 성소가 있고요. 성소에서 제일 깊은 곳은 지성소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언약궤, 하나님 만나는 곳이에요. 이렇게 세 개로 나누어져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성소와 지성소에서 예배하는 사람은 보호하시는데 성전 바깥 마당에서 예배하는 사람은 보호하시지 않겠다, 이런 말이에요. 이건 좀 이해하기 어렵죠. 왜냐하면은 이제 성전 마당, 성소 그리고 지성 다 교회, 다 성전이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바깥 마당이나 예배당이나 강단이나 다 우리가 교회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디나 있든 여기에 어디에 있든지 다 교인이에요. 다 같은 교인인데 어떤 교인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어떤 교인은 보호하시지 않겠다는 거니까 이게 좀 우리는 왜 그러시지? 왜 어떤 교인은 지키시고 어떤 교인은 안 지키시지? 궁금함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있어요. 이 성전 바깥 마당을 그 당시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방인의 뜰이라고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도 성전 바깥 마당까지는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방인들은 성전 바깥 마당에 왜 들어왔을까요?
구경하러 들어왔어요. 성전을 구경하러 들어온 겁니다. 우리 설악산 가다 보면 그 입구에 절이 하나 있잖아요. 설악산 올라가려면 그 절을 다 보게 돼요. 구경하는 거죠. 그 절을 구경한다고 절을 믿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구경하는 거지. 마찬가지입니다. 성전 바깥 마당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뭐 하는 사람입니까? 구경만 하는 사람이에요. 신앙으로 말하면 어떤 사람이냐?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전 마당만 밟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성전 바깥 마당만 밟아가지고는요, 큰 은혜를 받을 수가 없어요. 성전 바깥 마당에 뭐가 있냐면 물두멍이 있습니다. 물두멍은 손 닦는 데, 손 닦는 정도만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런 형식적 신앙생활을 가지고는. 그저 내가 주일날 교회 왔다, 예배 드렸다 하는 자기 만족이죠. 그 정도 은혜밖에 못 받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은혜를 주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분이 아니잖아요. 큰 은혜를 주시고 깊은 은혜를 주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럼 우리가 성전 마당만 밟고 갈 게 아니라 더 들어가야 돼요. 가장 깊은 곳, 지성소까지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 만나는 데까지 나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오는 걸로 만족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을 만나려고 해야 되죠. 예배를 드리려는 거, 드린 것으로 만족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려고 해야 돼요. 아이, 말씀, 좋은 말씀 들었다. 좋은 말씀 들으라고 우리 교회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을 들으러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말씀 들으면 안 돼요. 내게 주시는 말씀을 들으려고 해야 되는 거죠. 오늘 하루도 마찬가지죠. 우리 그냥 사는 게 아니에요. 오늘 하루 순간순간 하나님과 동행해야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큰 은혜를 받는다고. 깊은 은혜를 받죠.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믿으려고 하는 사람을 보호하시고 보존하시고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려면 어떻게 되느냐? 갈급함이 있어야 됩니다. 시편 40편 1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이 갈급하다는 말이 두 번 나오잖아요. 이 갈급하다는 말의 뜻은 뭐냐면요, 지독한 가뭄이에요. 물이 없어요. 근데 물이 없으니까 짐승이 얼마나 목이 마르겠어요. 지독한 가뭄에 짐승이 헐떡이는 걸 표현한다는 갈급함이에요.
너무 목이 마른 거예요. 이게 갈급함이에요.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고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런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이 한날을 사는 가운데에 큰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보존하신 은혜를 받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